네, 이 라운드 일 경기 첫 번째 판 시작됩니다. 홍해 이종원 선수, 청해 송조현 선수입니다.
네, 두 선수 전부 다 각각 일 승씩을 하고 지금 승리자끼리 붙기 때문에 지금 승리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음 레벨이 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종원 선수는 킥이 굉장히 강력한 선수죠. 그리고 송조현 선수는 노련하게 저번에 일 승을 가져간 선수고요.
어, 지금 록 하단,
네, 몸싸움 중입니다. 하단 송조현,
아, 서로 번갈아 가면서 차주고 있고요.
중단, 중단,
네, 이종원 선수가 중단, 하단, 상단을 골고루 잘 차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송조현 선수는 그런 걸 방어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이킥! 상단.
네, 정확하게 들어가긴 했지만 타격이 그렇게 세지 않았어요. 또 하단 툭,
네, 거리를 잘 재는 이종원 선수입니다.
툭툭 건드려주고 있죠. 이종원 선수 같은 경우는 저렇게 하면서 급하게 상단이 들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거를 잘 송조현 선수는 노려서 다리를 잘 잡아야 되겠습니다.
방어를 단단하게 하고 있는 송조현 선수, 거기를 두드리고 있는 이종원 선수입니다.
계속 두드리면 언젠간 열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열려야죠.
지금 발밑싸움 딴주까지 들어가고요.
안 열리나요? 네, 몸싸움 중입니다. 지금 옷 잡았나요?
아, 낚시걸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와!
지금 낚시걸이 붕 떴고, 네, 깔끔하게 굉장히 고급 기술인데 아주 쉽게 잘 거는 이종원 선수였습니다.
그림 같은 승리로 일 승 챙겨가는 이종원 선수입니다. 네, 두 번째 판 시작됩니다. 네, 아까보다 이제 더 빠르게 이제 진행되는 두 선수.
일 경기를 하면서 몸이 조금씩 풀린 것 같아요.
중단. 몸싸움합니다.
네, 무릎에 다리를 가져다 놓고 덧걸이 뒤에서 잡았어요.
네, 밀어붙이는, 밀어붙이는 송조현 선수, 송조현 선수 허리 잡았습니다.
끝까지 다리까지 같이 더 끝까지 가나요?
허리, 허리 뽑습니다. 뽑습니다. 뽑습니다.
아, 네.
아,
그치만 송조현 선수 공격자지만 먼저 넘어졌고 심판은 공격자가 먼저 넘어졌기 때문에 무효를 선언했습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송조현 선수.
아, 저때 이제 덧걸이를 하면서 옆으로 같이 넘어졌었어야 됐었는데 체력이 조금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헛발질하는 송조현 선수.
중단, 후킥, 상단.
상, 네, 상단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만 아직 타격이 조금 부족했어요. 계속 덜미 싸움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송조현 선수는 덜미 싸움 잘해야 돼요. 지금 저렇게 버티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다리, 다리 잡았습니다.
네, 오금 잡았어요.
오금 잡아서 지금 몸싸움 중입니다.
네, 아, 네, 지금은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좀 공격이 아니었나, 송조현 선수의.
몸싸움, 몸이 풀렸어요 지금. 저 무슨 상황이죠?
거의 뭐 매달렸다고 볼 수 있지만, 네, 끝까지 공격으로 이어지지 못했네요. 근데 오금 잡았습니다.
네, 오금 잡았습니다. 오금 잡아서, 어!
지금 오금 잡고 정확하게 어깨로 맺히는 모습입니다.
와, 이야, 쌀을 들어올리듯이 뽑아서 던지는 이종원 선수.
송조현 선수가 거의 팔십 킬로그램 후반, 구십 킬로그램 초반으로 알고 있는데 아주 거뜬하게 들어올렸어요.
힘이 상당히 좋은 것 같죠?
네, 아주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네, 송조현 선수 많이 아플 법도 한데요.
네.
<laughs> 네, 잘.
유에프씨의 농사꾼 맥휴즈 선수가 생각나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아, 저렇게 어깨로 맺혔었나요?
네, 아주 유명한 선수였죠.
아, 저희 나중에 한번 꼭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판 시작됩니다. 밀어붙이는 송조현 선수 몸싸움 들어갑니다. 몸싸움.
끝까지. 자, 계속 이어지고 딴주, 그렇습니다.
몸싸움 밀고 있습니다. 몸... 어, 야.
딴주까지 정확하게 덜미 걸고 딴주까지.
몸싸움 중에 다리를 걸어서 넘어뜨리는 이종원 선수.
네, 아주 깔끔했어요. 오늘 세 경기 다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가는 이종원 선수입니다.
야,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삼 승, 삼 연승으로 이종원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